안녕하세요. 이박의 배낭 메고 세계여행을 진행하는 이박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히피들의 아지트로 알려진 엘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는요, 엘라에서 하퓨탈레로 이동해가지고 립톤시트 다녀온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엘라에서 하퓨탈레는요, 뭐 택시도 가고 버스도 갑니다. 하지만 그 여행자 대부분은 그냥 기차 타고 가요. 하루에 3번 가는데요. 오전 11시, 12시, 오후 7시에 엘라역에서 출발을 합니다. 왜 기차를 타고 가냐고 하면요, 뭐 경치가 아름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치가 아름다우면 뭐 탈 이유가 없죠. 이 기차는요, 지정석이 없는 완행열차입니다. 타고 1시간 10분이면 이제 하퓨탈레에 도착을 하죠. 로컬 버스를 타고 가도 시간이 비슷하게 걸린다고 합니다. 제가 타보지는 않았어요. 이 하퓨탈레는요, 세계 3대 홍차 산지 중에 하나인데요. 스리랑카 우바라고 하는 주에 있는 작은 동네입니다. 해발 1431m의 자리에서 수시로 안개와 구름이 끼고요. 아름답고 시원할 뿐만 아니라 이 바라보는 사방천지가 모두 차밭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그래서 2010년에 CNN에서 아시아에서 가장 경치 좋은 곳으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연중 최고 기온이 평균적으로요 23도, 최저 기온 평균이 14.5도니까 아주 시원한 가을 날씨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사람 살기에 아주 적절한 온도인 것 같아요. 시골 동네 그 하퓨탈레가 세계 여행자들의 주목을 받게 된 건요, 립톤 시트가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립톤 그러면 떠오르는 게 있죠. 홍차하면 떠오르는 노란색 상표 립톤, 바로 그 립톤입니다. 립톤은 원래 사람 이름이에요. 립톤이라는 사람은요, 그 아일랜드 소작농 부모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아일랜드에 대기근이 와가지고 가족 모두가 이제 스코틀랜드로 이주했습니다. 그래서 이 립톤은 그곳에서 성장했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노동자와 당시에 그 인쇄업자로 일을 하면서 이제 가정 생계를 꾸렸는데요. 경제적으로 넉넉하지는 않았대요. 이것 때문에 립톤은요, 부모님을 도와줘야만 했고, 인쇄공 심부름꾼으로 일하기도 했답니다.
근데 이 립톤은 이제 한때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자신의 역량을 키웠어요. 그리고 이제 식료품 체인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영국에서 상당히 인기를 끌어서 전국에 그 매장을 갖게 됐대요. 그래서 이 사업의 천부적인 자질을 가진 그런 입지전적인 인물이었었나 봐요. 이 사람이 이제 식품 매장을 운영하다 보니까 당시 그 귀족의 전유물이었던 홍차가요, 대중에게도 전파돼서 인기를 상당히 얻었대요. 하지만 이 홍차가 당시에는 비쌌어 중산층이 쉽게 구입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립톤은 여기에 착안을 했고요. 스리랑카에 가서 하퓨탈레 지역에서 차 농장 5개를 매입하고 직접 생산과 가공을 한 뒤에 저렴한 가격으로 소포장해서 자신의 식료품 체인에서 팔았습니다. 근데 이게요, 중산층의 그 마음을 얻어서 한마디로 대박이 났습니다. 립톤은 그 하퓨탈레 차 농장을 방문하면 자신이 그 차 농장이 모두 내려다 보이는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서 있기를 참 좋아했대요. 이곳이 그 여행 잡지 론리 플래닛에서 꼭 가봐야 할 스리랑카 명소로 선정한 립톤 시트입니다. 제가 이제 하퓨탈레를 찾은 것은 바로 립톤 시트 때문이었는데요. 제가 이제 기차를 타고 하퓨탈레에 도착을 하고 숙소에 체크인 하자마자 립톤 시트로 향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시간이 없었어요. 제가 하퓨탈레에 하루밖에 안 머물렀거든요. 오후밖에 시간이 없었어요. 그 숙소 프론트에서 이제 립톤 시트로 가는 대중교통을 물어봤더만, 근데 이 로컬 버스가 없다고 릭샤나 택시를 연결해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좀 찜찜했어요. 그래서 찜찜해가지고 일단 무시하고 그냥 맛집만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서 숙소에서 이제 알려준 맛집까지 이제 설 터덜터덜 걸어가면서 과일 가게 들려서 과일 사면서 또 빵집에서 저녁에 먹을 빵 사면서 그리고 또 지나가는 청년한테 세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하나같이 립톤 그 시트로 가는 버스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부 다 릭샤 또는 택시 알아봐 주겠다고 하나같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럴 리가 없는데 라는 생각이 앞섰지만 우선 배가 고파서 이 식곤증을 해결하고 난 다음에 이제 방법을 찾아보기라고 로얄 탑 레스토랑이라는 데를 갔어요. 이 소고기 볶음밥 먹었는데 아주 괜찮았어요. 이 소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소가 아니고요, 물소, 버팔로 고기로 만들었는데 고기가 새까맣더라고요. 근데 맛은 아주 좋았어요. 밥을 먹으면서 이제 셰프한테 립톤 시트 가려는데 물어본 사람마다 버스가 없다고 그런다. 이게 이 말 진짜냐? 이렇게 제가 물어봤더만 이 셰프가 한창 고민하다가 이실직고 했어요. 이쪽 주민들은요, 관광객을 아주 호구로 보고 이걸 소개해주면 수수료를 챙긴대요. 그래서 전부 버스 없다고 속인다는 거예요. 셰프는 이런 말을 했어요. 이런 게 계속이 되면 결국 관광객들의 외면을 받을 텐데 앞으로 이 하퓨탈레의 미래가 걱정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제 그는 이제 버스가 30분 간격으로 출발하는지 가르쳐 주기도 했고, 가격도 아주 저렴한 20루피, 우리 돈으로 140원밖에 안 된다고 하면서 다 알려줬어요. 이제 셰프가 알려준 곳에 가니까 정말 립톤 시트로 가는 버스가 대기 중이었어요. 제가 버스에 오르니까 탑승하고 있던 사람들이 쭉 앉아 있었는데 얼굴이 새까만 사람들이었어요. 자세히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인도에서 온 타밀족들이었어요. 타밀족들을 이제 강제로 불러들여서 이곳에 차 농사짓게 만들었다고 제가 얘기한 적 있었죠. 이 사람들이 이제 외국인을 자주 못 봐서 그런지 제가 앉으니까 상당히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자리도 탁 내주고. 인상적인 것은 눈이 초롱초롱한 여자아이가 저보고 연필 좀 있으면 달라 그러는데 제가 못 줬어요. 너무너무 미안했어요. 다음에 혹시 이 하퓨탈레로 가서 완행버스를 타면 연필이나 아주 저렴한 것들을 사서 나눠주면 아주 좋아할 거예요. 버스가 30여 분을 이제 산길로 막 올라가기 시작하다가 갈림길에서 이제 그 버스는 하퓨탈레 쪽으로 가지 않는다고 저보고 내리라고 했어요. 근데 이 버스 운전수가요, 출발부터 도착할 때까지 내내 당신 돌아갈 버스 없으니까 릭샤 소개해주겠다, 이렇게 계속 추근거렸어요. 제가 이제 대꾸를 하자 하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버스비 40루피를 받아갔어요. 기사의 말은 당연히 거짓말이야죠. 돌아갈 버스 당연히 있고요. 버스비도 20루피인데 40루피로 빠지신 거예요. 그래봤자 280원이니까 신경 쓰지는 않았어요.
갈림길에서 이제 하차를 해서 립톤 시트까지 걸어가거나 릭샤를 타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럴 때 걷습니다. 타덜타덜 이제 걸음을 걸어가다가 동네 청년 2명을 만났어요. 저보고 말을 시키더라고요. 청년들이 저한테 걸어가기에 너무 머니까 릭샤 자기들이 소개해주겠다, 저렴하게 소개해줄 테니 타고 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들은 척도 안 했어요. 참 희한한 동네였어요. 만나는 사람마다 릭샤나 택시 소개해주겠다고 그렇게 말하는 게 이게 친절한 거야, 전부 한통속인 거야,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청년들 말을 이제 개무시하고 걸음을 이제 계속 걸어가고 있는 와중에 릭샤 한 대가 막 오고 있었어요. 근데 이 청년들이 릭샤를 딱 세우더만 저 앞에 가는 놈이 한국 놈인데 우리가 걸어가기에 멀다고 얘기해서 아마 얘기하면 타고 갈 거야. 태워서 가. 이렇게 지들끼리 작당하는 거예요. 그 릭샤꾼이 진짜 제 옆에 오더만 차를 딱 세우고 2000 루피 주면 립톤 시트까지 갔다가 숙소까지 태워주겠다고 제의했어요. 요 자식 사기꾼이에요. 하퓨탈레에서 립톤 시트 왕복하는데 850 루피 받는다는 것을 저는 이미 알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당연히 거절하고 100 루피 줄 테니까 오르막 저기 보이는 립톤 시트까지 태워줘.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태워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너 걸어가지 말고 내려갈 때 내 릭샤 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저는 그냥 무시해버렸어요. 우여곡절 끝에 이제 그 립톤 시트에 도착했어요. 립톤 시트가 한 2000m 이상 되는, 해발 2000m 이상 되는 고지에 있어요. 여기가 열대지방답지 않게 추워요. 높은 고도를 타고 올라온 습기는요, 곧바로 안개나 구름으로 바뀌고, 이게 아주 몽환적 느낌을 줘요. 아주 꿈속에 있는 것 같고, 구름 속에 있는 것 같고, 구름을 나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이런 기분은 어디에서든 경험하기 어려운 그런 풍광이에요. 여기 들어가면 이제 홍차를 팔아요. 여기서 자기들이 생산한 거라 그러는데, 어쨌든 홍차를 한 잔 마시고 풍광을 오롯이 즐기면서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한 무리의 스리랑카 청년들을 만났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스리랑카 축구 국가대표 선수래요. <laughs> 제가 전혀 모르죠. 남의 나라 국가대표 알 리가 있겠어요. 근데 그 청년들하고 얘기 저 얘기하다가 자기들 사진 좀 찍어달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진을 찍어주고 이제 곧바로 이메일로 보내줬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돌아오기 위해서 버스 그 정류장 있는 곳까지 이제 걸어서 이제 출발을 했어요. 이제 걸어서 터덜터덜 내려오고 있는데 이 립톤시트 앞에 좀 전에 봤던 그 릭샤꾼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2000 루피에서 1500 루피로 깎아줄 테니까 타고 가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는 뭐 볼 필요 없이 NO! 거절했습니다. 황당해하는 모습을 제가 뒤로 보고 이제 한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때 그 한 부리에 그 오토바이들이 쭈르륵 지나가다가 쫙 멈추는 거 아니에요? 좀 전에 그 사진 찍어준 청년들이었어요. 나보고 어디 가냐면 하퓨탈레 간다 그러니까 자기들도 하퓨탈레까지 가는 길이니까 무료로 태워줄 테니 타고 가라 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그냥 버스 정류장까지만 태워다 달라. 그래서 제가 신세를 지기로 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니까요, 저를 아주 반갑게 맞이해 주는 사람이 있었어요. 뭐 제가 아는 사람도 없는데 굉장히 반갑게 맞아주더라고요. 릭샤꾼이에요. 곧바로 저한테 막 다가오더만 버스 이제 다 끝났으니까 자기 릭샤가 이제 가는 마지막 릭샤래요. 자기 거 타야 된대요. 그러면서 1500 루피 주면은 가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옆에 이제 대기 중인 버스를 가리키면서 저 버스가 이제 곧 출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는 왜 거짓말을 하느냐. 하지만 뭐 100루피만 받으면 내가 타고 갈게. 그렇게 얘기했더만 릭샤꾼이요. 잠시도 생각 안 하고 곧바로 가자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국 그 1500 루피로 호객하던 릭샤를 100루피만 주고 숙소까지 타고 왔어요. 너무 야박한 것 같죠? 그게 아니에요. 실은 그 청년은요, 영업이 이미 끝났고요, 집으로 가는 중이었다고 합니다. 그냥 돌아가는 뭐 100루피도 감사한 거죠. 짧지만 그 기억에 오래 남을 추억을 남겨준 하퓨탈레 여행은 이걸로 끝이에요. 호텔에서 하루 쉬는 거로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제가 다음날 아침 이제 조식을 먹기 위해서 식당으로 내려갔더니만 나를 한국인으로 단번에 알아보는 사람을 만났어요. 콜롬보에서 선교원을 운영하는 그 목사님 내외였는데요. 한국인이죠. 이분들한테 많은 정보를 얻었어요. 콜롬보에서 홍차 구입은 어디, 한국 식당은 어디, 슈퍼는 어디, 다 가르쳐주는 데 가래요. 그래서 제가 필요한 정보를 모두 습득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날 콜롬보에서 뭐 이분들 가르쳐준 대로 제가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 얘기 저 얘기 했는데 참 가슴 따뜻한 분들이라는 것을 곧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전날 하퓨탈레에서 만난 거짓말 대잔치 이야기를 했더만 배꼽을 잡고 웃더라고요. 이곳 사람들은 원래 외부인한테 친절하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가요, 스리랑카에서 일주일을 푹 쉬고 싶다, 갈 장소를 추천해줘 라고 하면 거짓말 대잔치를 만날 수 있는 위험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퓨탈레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이제 제가 콜롬보로 돌아갑니다. 이곳에서 안나푸르나 트레킹을 함께하고 부처님 탄생지 그 룸비니와 열반성지 쿠시나가르를 같이 여행했던 그 피양이 이제 쿠시나가르를 마지막으로 헤어졌거든요. 이 피양을 다시 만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